악플 100만 개 각오했습니다. 내일 행복할 것 오늘 적으면 꼭 이루어진다. 컬러색 같은 시간을 요리하는 컬러쉐프 양입니다. 내일 행복할 것을 정했습니다. 제 경우에는 전날 미리 정하는데요. 또한 일요일 마감 레포트는 한 주 동안 내가 했던 것들을 보면서 칭찬과 보상을 저에게 선물합니다. 헤어살롱에서 서비스해드리는 중간중간 일일 레포트를 작성하고 플래너에 하루 스케줄을 쓰면서 내일 행복할 것을 정합니다. 그러면 매 순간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넷째 주 월요일은 저의 정규 휴무날이며 행복할 것이 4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행복할 것은 자전거 새벽 라이딩 44km 바닷길 화성시 송산그린시티 새솔초등학교를 출발해서 도착 지점 안산시 대부도 시화 나래휴게소까지 다녀오는 왕복 코스입니다. 예상 시간은 휴게시간 포함해서 3시간입니다. 두 번째 행복할 것은 신병훈련소에 있는 아들에게 필요한 물품 몇 가지 소포를 보내는 것, 오전 9시경 보내야 합니다. 든든한 아들이라 전혀 걱정이 안 됩니다. 세 번째 행복할 것은 나눔 재능 기부 행사가 있습니다. 벌써 6회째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제 목표는 100회입니다. 대략 8년 4개월 후면 100회가 완성되게 되는데요. 굉장히 기대됩니다. 모아진 기금은 주변 이웃들에게 소중하게 쓰여지게 됩니다. 이런 저를 이해해준 아내에게 무척 고맙습니다. 네 번째 행복할 것은 아내와 영화 존윅 보러 갑니다. 아내가 존윅을 매우 좋아해서 모든 시리즈를 볼 때 저도 곁다리로 보게 되었는데 매우 재밌게 보았던 영화라 무척 기대됩니다. 주간 마감 레포트는 일요일에 작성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습관처럼 했던 생각, 행동을 실행한 결과물을 적으면서 동기부여에 특별한 시간을 갖습니다. 이번 주 눈으로 읽은 종이책은 총 2권으로 첫 번째 도서 왕리의 나 혼자 알고 싶은 실전 심리학. 특히 남성, 여성 연애 심리학을 다룬 파트가 읽는 내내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두 번째 도서 케빈 켈리의 5000일 이후의 세계. 모든 것이 AI와 접속된 미러 월드의 세계에 대한 13년 이후에 다가올 세계의 변화에 대한 저자의 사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디오북은 26시간을 들었는데요. 운동하는 동안에 딸과 새벽 러닝할 때 주로 듣는 소리 독서입니다. 12시간짜리 첫 번째 오디오북은 오세영 장편소설 베니스의 개성상인은 16세기 유럽에서 실제했던 안토니오 코레아라는 인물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소설입니다. 조선인으로 알려진 그는 진정한 상도를 실천하며 무궁한 활약을 펼치는 내용인데요. 역사의 행간을 읽고 감춰진 사실, 잊혀진 역사를 객관적 상상력이라는 듣는 내내 궁금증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전개로 작가만의 즐거움을 함께할 수 있는 흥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오디오북은 왕리의 나 혼자 알고 싶은 실전 심리학. 재밌게 들어서 종이책까지 주문해서 보고 소리내서 읽게 되는 책입니다. 세 번째 오디오북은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8시간 39분짜리로 듣는 내내 동기부여로 휘감은 소리책이며 재미있어 두 번째 듣고 종이책도 두 권이나 주문했습니다. 한 권은 눈과 심장으로 직접 읽고 싶어서고 아마 제 인생 책 목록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다른 한 권은 군훈련소에 있는 아들에게 손편지와 함께 보내려고 합니다. 책 속 위대한 위인들의 사고와 만날 수 있는 책으로 마중물이 될 책이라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아마도 바로 손에 잡히진 않을 수도 있지만 조만간 눈에 들어오는 날이 오면 아들의 인생책이 되어줄 수 있는 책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주 운동은 8시간 20분 했습니다. 자전거 27.2km, 러닝 27.3km, 등산 3.3km, 근력 웨이트 2시간입니다. 평균 기상시간은 새벽 4시 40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밤 11시 30분 이전에 자려고 노력합니다. 지금은 쉽게 자고 아주 푹 건강하게 잠자리에 듭니다. 일일 플래너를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사고의 전환을 가질 수 있었고 시간의 소중함과 시간관리의 방법을 배워가고 있고 현재는 행복을 미리 쓰고 상상하고 내 것으로 잡아당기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음 날씨를 5단계로 나눠서 끌어당기는데요. 새벽, 기상 직후, 오전 새벽 루틴 전후, 점심, 오후, 취침 전 5분위로 날씨를 적어서 하루 나의 심신 상태를 꼭 기록합니다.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올 틈도 없이 행복한 날씨로 가득 채워집니다. 일일 플래너를 작성하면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게 되었는데요. 그 새로운 것은 굉장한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어요. 내가 행복하면 주위 모든 것들도 함께 행복하게 된다는 진리를 깨닫고 바로미터인 내일 행복할 것을 생각하고 정하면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동기부여라는 긍정에너지에 갑옷이란 파워 아이템을 입히는 거죠. 그 방법은 일일 플래너 맨 하단에 내일 행복할 것이라는 공란 그곳에 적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도 당장 한번 해보세요. 신기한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은 매일 플래너를 쓰는 대단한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매일매일 행복이 옷깃에 매달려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혹시라도 떨어진다면 그 행복은 내 주변 사람 옷깃에 다시 붙을 거니까요. 첫 번째 행복할 것, 그 기운을 만나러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 카메라를 미용실에 두고 와서 새벽 3시 30분에 기상했고 다시 꼼꼼히 물품을 챙겨 예정 출발 시간보다 30분이나 지난 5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사방에 내려앉아 있네요. 오늘 저와 함께 대부도 나래 휴게소를 다녀올 로드 자전거입니다. 대략 45km 정도 함께할 친한 녀석입니다. 엄청 밝은 라이트를 준비해야 합니다. Let's go! 새솔 초등학교에서 시화 나래 휴게소까지 22km, 1시간 29분 검색 결과가 나오네요. 자전거 전용 도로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최고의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나는 곳은 시화호 수변로입니다. 호수를 가운데 두고 안산 대우 6차와 화성시 대방 2차, 5차 아파트 옆인 자전거 전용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안산 초지고가 도로에서 서쪽 방향으로 고가 및 나무 데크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나무 데크에서 자전거 바퀴를 타고 전달되는 떨림과 소리에 묘한 기분을 느낍니다. 시화호를 왼쪽에 두고 호숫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날이 밝으면 좋은 풍경을 제공한답니다. 한참을 달리자 반달섬의 불빛이 보입니다. 한창 공사 중인 오피스텔 상업 편의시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완공이 되면 이곳을 지날 때 엄청 밝겠죠? 낮에 오면 맛난 음식도 먹고 쉬어갈 수 있는 곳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이곳 반달섬 높은 건물에서 남쪽 우음도 방향 153번 평택 시흥고속도로 평택 방면으로 바라다 보면 신세계가 진행하고 있는 송산그린시티 테마파크가 한눈에 들어오는 위치입니다. 5년 정도 후면 정말 멋진 풍경과 워라밸이 높아지는 인프라를 경험할 것 같습니다. 반달섬 도착. 새벽 5시 24분입니다. 자전거로 출발한 지 28분 되었습니다. 한참을 달렸을까 날이 서서히 밝아옵니다. 눈앞에 보이는 우뚝 솟은 아파트가 보입니다. 웨이브파크 거북섬 초입에 자리 잡은 930세대 시흥 금강 펜테리움 오션베이 아파트입니다. 2023년 2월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청약 당시 33평 110C 타입은 50대 1로 당첨 가점 57점으로 엄청 인기를 얻었던 아파트입니다. 개인적으로 103동, 104동으로 3호, 4호, 5호, 6호 라인이 로얄인 듯합니다. 보트 요트 조종 면허 시험장도 있습니다. 요트 하나 장만하실 분은 이곳에서 교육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북섬 메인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웨이브파크 주변 건설 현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안으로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섬 끝자락에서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새벽 5시 48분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시화 방조제 오름 데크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곳을 오르고 나면 기분 좋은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바다 대교를 지나는 바람이 일품입니다. 교각을 세워서 만든 서해 대교와 다르게 바닷길 중간을 메어서 도로를 건설한 방조제 도로이기 때문에 무서운 느낌이 전혀 없이 더 안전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갓길에 차를 세우고 낚시하는 풍경을 볼 수 있었던 기억도 납니다. 이곳은 자전거 도로 노면이 거칠어 충격이 온몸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똥꼬가 아플 수 있으니 엉덩이 패드 착용과 그 주변에 미리 바세린을 바르고 오면 소중한 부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시화 나래 조력공원 휴게소가 눈앞에 들어옵니다. 잠시 자전거에서 댐 아래를 보니 물살이 꽤나 출렁이네요. 아마도 물고기들이 많은 듯 싶습니다. 가로등 위에 앉아있는 갈매기 모습이 촛대 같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른 시간이라 주차장이 텅텅 비어 한산해 보이네요. 굉장히 깨끗하고 넓습니다. 주말이나 쉬는 날에는 주차할 수 없을 정도로 꽉꽉 차곤 합니다. 나래 휴게소에서 바라다 보이는 바다 풍경과 큰 가리섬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예전에 어린이날 이곳에 왔다가 특이하게 생긴 모양의 연을 날리는 풍경에 빠졌던 기억이 나네요. 연이 좋아하는 바람이 이곳에 풍부한가 봅니다. 그늘막과 큰 나무 의자, 식당, 편의점이 딱 붙어 있으며 넓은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이 나래 휴게소에서 가장 인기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제가 이곳 나래 휴게소에 이른 새벽부터 온 이유가 뭘까요? 현재 시간 오전 6시 14분입니다. 휴게 시간 포함해서 달려온 총 시간은 1시간 17분입니다. 거리는 22km, 예상했던 시간은 1시간 29분이었는데 열심히 페달링한 효과가 있습니다. 컬러쉐프 형은 자전거 가방에서 뭔가를 꺼냅니다. 보물지도, 게토레이, 바나나, 제주 오메기떡, 찐 고구마 열심히 줄 세워봅니다. 가장 중요한 저의 보물지도를 펼칩니다. 저희 10년 버킷리스트 속에 있는 200평 규모의 헤어살롱 파트너점입니다. 매일 저는 이걸 일어나서 보고 잠자기 전에 보고 가끔 특별한 기운을 보낼 때 지금처럼 이런 날 자연의 기운을 받으며 보려고 꼭 챙겨옵니다. 저희 집 거실에 보물지도가 이것 말고도 여러 개 있답니다. 평온한 좋은 기운을 충분히 받았으니까 송산그린시티 새솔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댐 아래에 갈매기들이 잔뜩 모여 있는 것으로 짐작하건대 분명 물고기들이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히 날이 밝았습니다. 컴컴할 때 오는 동안 보았던 거북섬, 반달섬을 환히 볼 수 있습니다. 가는 동안 펼쳐진 아침 바다 풍경이 더욱 이쁩니다. 이런 바다 앞에 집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거북섬을 지나 공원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바다를 옆에 두고 달릴 수 있어 지루하지 않아 많이들 오는 라이딩 코스입니다. 한참을 달리자 저 멀리 새솔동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전거 타거나 걷는 분들을 위해 더울까 싶어 튼튼한 그늘막을 설치한 배려가 눈에 느껴집니다. 시화교는 이미 출근차들로 만원입니다. 이곳 시화교에서 바라다 보는 풍경은 가히 일품이라 하겠습니다. 사계절 날씨에 따라 다양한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달리고 있는 이곳 새솔동은 시화호를 품고 있는 신도시로 주거시설 주변으로 산책이나 자전거를 탈 수 있는 넓고 긴 코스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새벽 운동 코스 1순위라 하겠습니다. 집 근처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건 대단한 행운입니다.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까 말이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2시간 40분 전 출발했던 곳으로 왔습니다. 라이딩 총 소요 시간은 휴게시간 포함해서 2시간 44분 42초입니다. 휴게시간 뺀 자전거 라이딩 시간은 2시간 3분입니다. 코스는 새솔초등학교, 반달섬, 거북섬, 시화방조제, 나래휴게소를 반환점으로 다시 회귀하는 총거리 44.6km입니다. 소모 열량은 905kcal입니다. 시화호를 풍부하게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반달섬, 거북섬, 그리고 송산그린시티 테마파크까지 완성되면 엄청난 볼거리와 워라밸을 느낄 수 있는 지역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처럼 행복이 들불처럼 밀려오는 하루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컬러 같은 시간을 요리하는 컬러쉐프영이었습니다.